김태희 마스크 선물 주고 가셨어요.
와.
<laughs> 네.
오.
김태희 마스크라고 선물을 주고 가셨습니다.
와, 너무 이쁘다.
야, 이게, 이게 김태희 마스크야? 이게, 오, 이쁘네.
네.
김태희 쓰면 김태희 되나요?
어, 어, 야, 너도 하나 갖고.
네, 쓰면 김태희가 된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갖고.
축복합니다.
야, 너도 빨리 와, 줄게.
마스크라고 마스크
어, 괜찮네. 축복합니다. 이쁘네요, 마스크가.
선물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야, 작게 입었는데, 야, 야, 얼굴에 맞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여기 있었잖아.
보고 있는데 쓰면은 괜찮아요.
이게 상관없어.
어.
이쁜 사람만 어울려, 이게. 야, 넌 오늘 푸릇하게 옷을 입었다. 아주 이쁘게 입었어. 봄이야. 어?
이거 어딘 거야?
그러면 오늘 같은 데는 남자친구를 만나 데이트를 해서 어. 야, 오늘 옷도 이쁘게 입었는데 데이트 안 하면 너무 허망하잖아. 그러니까 오늘 남자친구 만나서 맛있는 거 사달라 그래.
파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반갑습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조심해. 오늘 피곤해 보이시는데? 또 피곤한 거 항상 더워서 못 주무셨나? 아니요. 어, 화이팅! 항상 화이팅. 잘 다녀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수고하세요. 자, 화이팅 하고 이제 화이팅!
네.
네, 수고했어.
안녕하세요. 똥말대 화이팅! 똥말 오세요.
건너요.
건너, 건너, 동생 건널 거야.
화이팅! 다녀오세요. 어서. 야, 동생이 안 나타나네. 혼자 가네.
동생 뛰어갖고 올 거예요.
야, 어서 와요. 건너. 아, 뛰는 건 힘듭니다. 자, 오케이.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날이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할렐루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강하고 담대하라.
할렐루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할렐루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를 믿으세요. 할렐루야.